300m 앞 왼쪽 직진입니다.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잠시 후 왼쪽 직진입니다. 500m 앞 서울역 주차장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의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300m 앞 서울역 주차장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전방에 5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영수증 주세요.
카드로 결제하시는 경우 승인이 완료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되나?
되나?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있는지 카드를 빼지 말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거래 처리 중입니다. 농협카드로 결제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잘 다녀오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졸려 뒤지는 줄 알았네. 어우 씨. 껌을 3개를 씹었네. 껌을 3개를 씹어. 와. 우와. 뒤져 뒤져 뒤져. 어우 뒤져. 어우 뒤져. 어우 뒤져. 어우 뒤져. 어. 오. 졸려 뒤지는 줄 알았네. 우와. 이거 먹고. 우와. 우와. 아. 아. 어. 아. 아, 근데 지금 촬영 시간이 지금 918분, 918분이 흘렀네요. 200분이 날라갔어요. 3시간이. 아유, 아유. 껐다 켜야지. 껐다 켜야지. 바로 바로 연이어서 하겠습니다.